여러분, 왜 한우를 비싸게 주고 사세요? 현명한 소비자라면 여기 한번 주목해주세요. 군산 토박이들은 많이들 알고 있는 이곳, 금강자동차학원 뒤편 원예농협 안에 위치한 축산물 직거래 판매장입니다. 이곳은 이대째 가업을 이어온 젊은 부부가 운영하는 정육점인데요. 고기에 대한 자부심은 군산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축산물 직거래 판매장이라는 이름처럼 이곳은 한우 경매, 가공, 유통, 도소매까지 모두 다 직접 하는 곳이더라고요. 중간 유통 단계가 빠지니까 가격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할인 특가나 각종 이벤트 소식은 네이버 밴드나 인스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농가에서 직접 가져오는 대란도 세일 중이었고, 국내산 재료로 직접 만든 닭볶음탕, 한우를 듬뿍 넣어 만든 한우묵국, 사골곰탕을 넣어 진하게 끓여낸 미역국까지 매주마다 밀키트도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시더라고요. 육회를 사시면 비법의 소스 양념까지 드리는데 일단 한번 맛보고 나면 다른 육회는 손이 안 갈 거예요. 돼지고기는 무조건 선진포크 한 돈만 취급한다고 하는데요. 돼지고기의 에르메스 선진포크. 그리고 여기 한우 선물 세트 맛집인 것도 알고 계셨나요? 받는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프리미엄 선물 세트. 군산 축산물 직거래 판매장에서 준비해보세요.